라면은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음식이죠. 그러나 라면은 나트륨이 많아 각종 야채와 계란을 풀어서 먹는 게 일반적이죠. 라면에 뭘 넣어서 먹으면 좋을까라는 질문은 항상 있었습니다. 토마토가 대표적인데요. 라면에 문제가 되는 나트륨 때문에 나트륨 배출에 도움되는 칼륨이 많이 든 식재료가 좋다고 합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 위암 예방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고구마, 바나나, 감자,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라면에 감자를 넣어서 먹어봤습니다. 삶은 감자인데요. 너무 많이 많은 것 같아 삼분의 이만 넣었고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물이 끓으면 라면과 스프를 넣고 그 다음 감자를 넣은 다음 야채를 넣고 마지막에 계란을 풀어서 마무리했어요. 감자는 칼륨이 많아 나트륨 배출을 촉진시키고 짠 라면의 맛을 중화시키기도 하는데요. 실제 예전부터 시판되는 감자라면도 많았어요. 그래서 결론은 삶은 감자를 넣어서 먹어보니 라면의 고유 맛을 해치지도 않고 감자랑 같이 먹으니 포만감도 훨씬 좋고요. 삶은 감자의 포근한 식감도 라면과 잘 어울려요.
옷차림도 기억을 했는데 많이 언론에서도 이제 지목을 했지만 포착된 그 점퍼, 점퍼를 입고 있었고.
밥을 말아 먹는 것보다 삶은 감자가 있다면 몇 조각 썰어 넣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면은 땡기는데 좀 더 건강을 덜 해치고 맛있는 먹는 법 감자를 넣어서 먹는 것 추천해드려요.